우리 저 김정숙님이나 이명숙님도 블루베리를 하고 계신데 여기 와서 보고 이 농장에 보고 뭐 어떤 점을 느꼈어요?
네. 어, 일단은 우리 대표님께서 엄청 부지런하시다는 거. 여기 보시면 한번 보세요. 이 새순 하나를 보더라도 엄청 깨끗해요.
음, 음.
예, 예,
요즘 요맘때 아마 하우스, 시설 하우스 블루베리 재배하시는 분들은 혹파리 없는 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음.
예.
혹파리가 하나도 안 보여요.
맞아.
예, 예, 엄청 부지런하시고 그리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고, 예,
아, 어, 예. 농장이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고,
음.
예, 과학적으로 아주 과학적으로 설계를.
어, 블루베리 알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알도 엄청 좋습니다.
어,
아우, 이 정도면 엄청 실한 거죠.
지금 이게 오링이 형, 형성이 안 된 상태거든요. 이게
예,
음.
다 자라지 않았어요.
예.
음.
블루베리는 마지막에 익으면서 굉장히 비대해지거든요.
음.
아,
이게 아직 다 자라지 않은 상태에도 이 정도면은
예.
음, 음, 엄청 큰 거야.
이게 오링이 형성되고 익으면서 엄청 크게 자랄 거라고
예, 맞아요.
어,
생각이 돼요.
안 돼요.
맞죠,
열흘
어, 그러면,
회장님?
있으면 엄청 클 거예요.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이 정도 여기 시설에 이렇게 이 정도 지면은 굉장히 블루베리를 잘 짓는 그런 농사예요?
예, 열흘 있으면 엄청 클 거예요. 아, 평택시에서는 지금 탑이신 것 같아요.
어, 그럼요. 제가,
탑이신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제, 제가
<laughs> 예, 예.
올해 대박 나셔요.
이번에 이제 무가온 하우스를 이제 하-, 시작을 하잖아요.
네.
여기가 제 롤모델입니다.
롤모델이에요.
아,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어, 어색까?
조금 속으로 들어가자.
그러니까 저 우리 꽃산 블루베리 농장은 그 사천육백십이 제곱평방미터, 그러니까 평수량은 천사백 평, 나무가 심어져 있는 면적은 천삼백 평입니다. 그 주수로는 예, 총 지금 올까지 해서 천구백이십 주가 들어갈 예정이고, 현재 심어져 있는 거는 천사백 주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품종은 두쿠, 메도락, 스타, 에, 뭐 인디고 크러셔. 그리고 이제 한 사 년서부터 그 기후가 아열대로 바뀌는 관계로서 그때서부터 이제 그 남부 품종으로 교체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예, 반을 교체를 했기 때문에 올해 나머지 반을 다 교체를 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이제 올해 금년에 이 날씨가 좋지 않아요. 야간 온도가 떨어지는 관계로 좀 그 냉해를 조금 입었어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확량이 떨어지는데, 또 그 대신 또 알이 굵으니까는 블루베리는 뭐 개수로 파는 게 아니라 그 무게로 파니까는 소득면에는 조금 떨어져도 그렇게 크게 실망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품종이 뭐 뭐 있어요?
대표적인 품종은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인디고 크러셔하고 메도락을 두 품종이 주 품종이 되고 보조 품종이 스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이렇게 보랏빛으로 이렇게 과분이 뽀얗게 예쁘게 익어가는 블루베리가 있는데요.
네.
이 품종은 뭔가요?
예, 현재 여기 있는 것이 메도락이에요.
메도락.
매도락?
네.
어, 이거 굉장히 맛있는 품종으로 알고 있는데.
매도 우락.
매도락.
이 메도락은 이게 그 링이 돈 상태에서 우리가 수확을 해서 먹으면 복숭아 향이 나요.
복숭아 향이요?
아,
예,
그럼 이거는
어, 맛있겠다.
복숭아 향.
당도는, 당도는 몇 브릭스 나와요?
오.
에, 당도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작년 제가 측정을 해보니까 작년에 십사 브릭스 정도 나왔어요.
오호.
오, 십사 브릭스면 굉장한
예.
어, 올인 돌았네.
거네.
블루베리 십사 브릭스면 엄청난 거예요.
음.
어, 그러면
아니, 하우스인데도 냉해를 입어요?
하우스도 우리는 무가온이니까는, 예, 가온이 하지 않고 무가온이니까.
아, 무가온이었구나. 음.
이 본격적으로 수확은 언제부터 이제?
예, 저 작년 지난해 같으면은 오월 이십오일서부터 본격 출하를 했는데 올해는 야간호가 낮은 관계로 전체적으로 다 그렇더라도 한 오 일 내지 일주일은 늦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유월 초.
네, 그래서 우리도 지금 현재 그 겨우 오늘 좀 뭐 조금 뭐 수확을 해봤는데 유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수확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유월 일일부터. 이건 일 킬로그램에 여기서는 얼마씩 출하하셔요?
예, 지금 전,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킬로당 현재 사만 오천 원씩 팔 예정을 하고 있어요.
첫 출하는?
아, 택배로도 주문을 받나요?
네, 택배로.
네.
그러니까는 그 십팔 과 이상을 사만 오천 원, 그리고 이제 십육 과서부터 십칠 과까지는 사만 원, 뭐 그 밑에 이제 십사 과 이상은 전부 한, 에, 삼만 원대 뭐 이렇게 뭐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 이제 소비자들이 그 십사가 십팔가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우리가 제일 큰 건 뭐 십팔 과 이상은 왕특, 특, 대 우리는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럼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십팔 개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일 캐럿. 아니, 십팔 과라는 것은 십팔 밀리미터, 직경이 십팔
아니, 아니요. 응. 아,
일 점 팔,
개,
십팔 밀리미터
일 점 팔 센티미터.
일 점 팔 센티미터.
지금
지름, 지름. 지름이 일 점 팔 센티미터라는 거죠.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작황으로 봐서는 십삼 밀리미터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예, 현재 저는 원래 목표가 십육 과 이상을 갖다가 목표를 했는데,
음.
음.
뭐, 현재 매도락 같은 경우는 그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중대가만 생산하시는
음.
네, 중대가로만.
거네.
음.
그럼 요것도 많이 섞어 주시는 작업을 하시는 거죠?
네, 요 꽃눈 솎기도 했고, 올해는 냉해를 받아도 꽃눈 솎기가 열매 솎기는 안 했어요.
네.
꽃눈 솎기만 했지.
냉해를 입어서.
예.
그래도
아, 올해는 참 농사 잘 지어놓으셨다.
여기 사장님 여기 보면 보니까 이거 저 뭐 소독하는 기구가 특별한 거 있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실래요?
네, 이거는 저희가 지금 이게 그 농사 지신
여, 여, 이쪽에
자, 이쪽으로
분들은,
오셔서 해주셔야지.
오셔가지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보면, 보면서. 네.
예, 농사 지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이게 소독하는 데 있어가지고 제일 힘든 것이 이 그 소독하는데 그 천사 혼자는 못하고 뭐 안식과하고 같이 한다든가 그건데, 우리 같은 경우에 팔십 미터를 갖다가 마른 땅에 호스를 흐르려면 엄청 힘들어요.
와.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이게 구십칠 년도에 이걸 했어요.
음.
아마 이거 평택시에서는 세 농가가 했을 거예요.
어, 완전
음.
그러니까 뭐 이거 스위치만 누르면 되고,
어, 이거 지금 삼십 년 된 거네요, 그러면 거의.
예, 이건 뭐 우리 집에서는 삼십 년 이상 안 된 거 우리 집에서 내 말을 못해.
와. 근데 고장은 없어요?
아, 그,
음.
이게 이거 저 사십오 도 각도로 치기 때문에 이 뒷면까지 묻어가지고 이게 전체적으로 한 번에 딱 방제가 되니까는
음.
예.
음.
뭐 아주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요거는 고정돼 있는 건데 여기서
아, 그럼
예, 고정돼 이게 이제
갔다가
이제
쫙 합니다, 이게.
오면서 싹 갔다가 음.
아,
예,
있는 거지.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면 소독이 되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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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스위치 누르면 아니, 이, 요,
그래서 회장님 이거 지그재그로 이렇게 방향이 나 있는 거예요?
그 상태로
요거는 나오지 않고 이 사십오 도 각도로 양, 양쪽으로
한쪽만. 아, 사십오 도
아, 쫙
꽂는 거예요.
각도로.
여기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있기
가면서.
아,
아,
때문에,
여기는 막혀 있는 데고
양쪽으로. 어.
예, 요 짝은 막혀
요쪽으로
어, 어.
있고 여기는.
요쪽으로만 친다는 얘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구나.
그러면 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충분히 한꺼번에
골고루 치는 거지.
네.
방제가 싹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죠?
한 번에 방제.
그니까.
이거는 뭐 벌레가 안 죽을래 안
인건비 전략, 또
음.
줄 수가
약도 약 전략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아, 너무 부럽습니다.
지금 이게 몇 메타 가는 거예요?
네?
이거 팔십 미터?
몇 메타 간격으로 나 있는 거예요?
팔십 미터.
아니 저 아니 아니 저쪽하고
요게 이십 센티미터 간격이에요.
저쪽에
아,
여기하고 관계가 한
한 삼 미터, 사
여기하고
한 오 미터?
미터.
우리가 이게 팔 미터인데 팔 미터에 두 라인이 가니까는 하나 가지고 두두두 갖다 커버를 하는 겁니다.
네. 사 미터.
아,
사 미터.
아, 저거 몇, 몇 개인데 라인마다 따로따로 있네.
예.
그렇죠.
예, 다 동마다 다 따로, 따로 게
라인마다.
아.
열 라인이 있어요.
이거 시설이 이렇게 이- 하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아.
예.
아, 너무 부럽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혹파리
아마,
오.
방제를 하고 왔는데요.
예.
힘들더라고요.
그 맞아요. 이 충 같은 거 방지할 때 한 번에 되니까는 어디 날아갈 수가 없어.
오, 이거 좋네.
아, 근데요, 이거 친환경으로 재배하고 계시는
그렇네요.
예, 친, 친환경.
거죠?
우리는 친환경 뭐, 자, 하시는 분 다 알지만 청춘분배라든가
어머머.
네.
진뚝 이런 것만 해도 웬만한 거는 다 저기 구제가 되고 또 그리고 해충택을 태양열로 해서 집어게. 그러니까 우리는 또 이제 이걸 세 개를 갖다 이용하고 있고,
음.
포충기 같은 건가요?
예, 퍼칭 이제 그걸 세 개를 또 이용하고 있고, 나름, 예, 예, 밤에 지금 앞으로 가시다 보면 저 세 개가 저 설치가 돼 있어요.
밤에 포충기도 밤에도.
그러니까 나방 같은 거는 게 전부 다 다 불빛 피고 모여가지고 거기에 다 그 이제 그 포획이 돼요.
어. 그럼 바깥에 보니까 지금 해충이 못 들어오게 다, 예, 그 모기장 시설이 돼 있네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다 뭐 천장에서부터 벽면 모든 게 다 그걸 설치를 해놨어.
아, 천장도, 천장도 모기장이 돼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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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천장도 이제 뭐 조류 피해 때문에도 거의 있고 모든 게 들어오는 거는 일단 다
아, 천장도 모기장 되어 있고.
어,
차단시켰어요.
어.
그리고 이게 천장을 열면은 비도 들어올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물도.
근데 이제 그 햇빛은 다 들어오는데 비만 오면 우리는 그 자, 자동으로 다 내려오니까는
예. 아, 닫아요? 아,
아.
그런 거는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아씨.
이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거 기계 이름이 뭐예요?
예, 이게 무인 방제기예요.
네.
무인 방제. 예, 사람이 필요 스위치만 누르면 가니까는.
무인방제기. 방제기.
그러면 친환경 말고 여기 이걸로 뭐로 뭐로 방제를 하는 거예요?
음.
우리가 방지하는 것은 저 현재 옛날에 오해할 적에는 그 노균병 때문에 흰가루란 노균 충 때문에 많이 했었는데, 현재 지금 이거는 영양제, 우리가 원하는 영양제를 갖다, 그러니까
음, 음, 예. 영양제. 아, 영양제.
영양제도
당도를 올리고 이제
아,
예.
무게를 이제 그 크게 하기 위해서 그 영양제 우리는 현재 쓰는 데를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음.
그럼 이게 이게 갈 때는 이거 지금 이거 있는 숫자가 다 한 번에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한 번에 라인, 한 라인, 전체 라인이 다 출발을 하면은 저, 아니, 그 압이 약간 모자라.
한 번에 딱 왔다 갔다. 같이
그래서 세 동, 두 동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은
나눠서.
나눠서.
음.
이것이 뭐 완전히 정말 뭐 만 개 이상으로 쫙 커져요.
이 점적 호스가 지금 깔려 있는데, 이, 이거, 이걸로는 뭐를 주고 있는 거야?
예. 예, 점적은 우리가 이제 이, 요게 지금 현재 칠십 전인데, 베드 이거 사이가 이 점적으로 해서 이 물을 갖다 우리가 관수하는 거고, 우리 회장님이 참 잘 보셨네. 저쪽에 저기 그 구멍이 있죠. 그 자발 호스가 있죠.
예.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밑에는 자발 호스가 백 밀리미터짜리가 깔려 있어요.
예.
음.
근데 그것을 갖다가 저 여기 전부 다 이제 이거는 여기 이렇게 이제 다 있듯이 저짝 뒤에도 있어가지고 이 공기 순환이 돼요, 이게.
음.
아, 공기순환.
아, 이게 공기순환이 되는 거야?
예, 공기 순환이 되기 때문에
예.
땅속이요?
아마 그
아, 이거 진짜 중요한
음.
이게
거야.
저 끝에까지 쫙 이게 어디
이, 이,
토양에 대해서 농사 짓는 분들은 이것은
이게 어디로 간다고?
땅속에 이게, 이게 유공관이 있는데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할 거예요. 아.
습도
음.
예, 예,
유지에 이게 그렇구나.
유공관이 깔려 있는 거죠?
습도도 좋지만은 습도도
과습 안 해.
공기순환을
물을 갖다가 이 유공간이니까는 많이 줬을 때 밑으로 빠지기도 하지만은 일리 공기가 항상 통해요, 이게.
빠지고.
어,
음.
예, 아, 예,
뿌리, 뿌리,
그러면 저
예, 뿌리에
뿌리가,
호스가 군데군데 구멍이 뽕뽕 나 있구나.
산소 공급이 된다는 얘기예요.
음, 유공관이라는 게 구멍이 뚫려 있는
이것이 아마 그 이해, 이것 때문에 물 때문에 공기순환 생각했던 분들은 아마 이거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할 거예요, 아마.
음.
아마 우리나라에서 하는 사람은 제가
음.
속에 유공관.
봤을 때는 제가 처음이라고 생각해.
아,
어,
음.
다른 사람들은 이게 유공간을 묻어가지고 물을 빼내는 작업인데, 뭐 유공강의 유자, 흐를 유자지만은 공자는 공기공자예요.
그 효과 많이 보셨나요?
공기가 들어가는 거야, 이게.
음. 효과 많이 보신 것 같아요, 회장님?
이게, 이게 아마, 예?
효과 많이 보신 것 같아요?
아, 제, 저 같은 경우에 이거 생각하면 나무가 내가 원하는 대로 일정하게 크고 있어요.
줬을 때는 이걸 산소가 되고
아,
아.
과습이 안 되는 거지.
보통은,
예, 과습이 안 되고
과습이 안 되게.
보통은, 아, 죄송합니다.
공기가 통.
보통은 유공관의 역할이 그 물 속에 이, 여기, 그러니까 이 뿌리 속에 있는 흙, 저, 수분이 밑으로 잘 빠지게끔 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네. 예.
공기를 주기 위해서라는 거는 굉장히 제가 듣기에는 획기적인 생각이신 것 같아요.
예. 아마 그러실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물만 빠지는 거를 생각했는데 우리는 공기까지 같이 들어가 가지고 공기 순환이 되니까는 이 토양 속에 항상 산소 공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어, 맞아요. 그거 굉장히
저기,
음.
중요해요.
어, 우리 저, 김정숙님이나 이명숙님도 블루베리를 하고 계신데, 여기 와서 보고 이 농장에 보고 뭐 어떤 점을 느꼈어요?
네. 어, 일단은 우리 대표님께서 엄청 부지런하시다는 거. 여기 보시면 한번 보세요. 이 새순 하나를 보더라도 엄청 깨끗해요.
음, 음.
예, 예,
요즘 요맘때 아마 하우스, 시설 하우스 블루베리 재배하시는 분들은 혹파리 없는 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음.
예.
혹파리가 하나도 안 보여요.
맞아. 음.
아, 어, 예.
예, 엄청 부지런하시고 그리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고, 예,
농장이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고,
음.
예, 과학적으로 아주 과학적으로 설계를.
어, 블루베리 알은 좀 어떤 것 같아?
알도 엄청 좋습니다.
어,
아우, 이 정도면 엄청 실한 거죠.
지금 이게 오링이 형시, 형성이 안 된 상태거든요. 이게
음.
예, 예.
다 자라지 않았어요.
음.
블루베리는 마지막에 익으면서 굉장히 비대해지거든요.
음.
아,
이게 아직 다 자라지 않은 상태에도 이 정도면은
예.
음, 음, 음.
이게 오링이 형성되고 익으면서 엄청 크게 자랄 거라고
엄청 큰 거야. 예, 맞아요.
어,
생각이 돼요.
손으로 만지면 안 되는
맞죠,
음.
어, 그러면,
회장님?
있으면 엄청 클 거예요.
맞습니다.
네.
<laughs>
예, 열흘 있으면
음.
그러면 이 정도 이렇게
엄청 클 거예요.
사람 먼저 주시.
시설에 이렇게 이 정도 지면은 굉장히 블루베리를 잘 짓는 그런 농사에
아, 평택시에서는 지금 탑이신 것 같아요.
어, 그럼요. 제가,
탑이시고,
아.
제,
네.
<laughs> 예, 예.
제가 이번에 이제 무가온 하우스를 이제 하-, 시작을 하잖아요.
올해 대박 나셔요. 네.
여기가 제 롤모델입니다.
롤 모델.
<laughs>
아. 네, 네, 맞아요.
<laughs> 아, 우리들은 블루베리 잘 모르는데, 아, 블루베리 농사를 지시니까 보면은, 예,
너무 깔끔하게 잘해놓으셨어요. 네. 이렇게 하기 힘들어요.
어,
풀 한
예, 이렇게,
그래서
포기가 없잖아요.
계시-
너무너무
지금
근데 진짜
부럽습니다.
보세요.
여기도 양쪽으로
네, 풀 한 포기가 없으시잖아요.
아,
깔끔하게 잘해놓으신 거예요.
요거 저 백 퍼센트 차광망을 양쪽으로 요렇게 줘가지고 숨도 쉬게
그리고 수형이 엄청 좋습니다.
아,
하면서
진짜. 수형 정말 잘
아, 수,
무가온이면은
잡으셨어요.
네.
네.
아, 수형이 잘 잡혀 있어요?
겨울에 한 몇 도 정도로 유지되는 거예요, 보통?
네네.
겨울에는 안 주는 거지.
겨울에는 뭐 온도를 우리가 무가온이 남부 품종, 북부 품종은 휴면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물도 열로 그냥 자연 온도.
이게 우리가 남부 품종은 팔십에서 사백 시간을 보고 북부 품종에는 한 팔백에서 천이백 시간을 보는데 그거는 오 도 이하를 마-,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온, 무가온에서 하우스를 내리는 거예요. 다 개방을 시켰다가. 그러니까 우리는 올 같은 경우는 삼월 일일 날 내렸어요.
음.
그러니까는 뭐 온도라는 것은 뭐, 그러니까 뭐 남부 품종은 여기서 봤을 때에는 영하 뭐 한 오 도 이상 팔 도까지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도 지금 저기 외겹이네?
예, 외겹에 그 처음에 오열 때는 다섯 겹이었었는데 이걸 다 지금 햇빛 차광 같은 것 때문에 다 제거시켰어요.
햇빛 많이 들어오라고.
를 열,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는 시설이 하나 더 돼, 더 돼
예,
저 위에, 저 뒤에.
있거든요.
저것이 이제는 뭐 꽃가루라도 몽골식이라고
아,
몽골, 몽골,
그러는데
어.
몽골식.
몽골.
대류가 흘러서 저울로 빠지니까 순환이 되니까는
예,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요.
아.
예, 이거, 예, 음, 예.
뭐든지 가운데로 저기를 빠지게 하면 순환이 가운데로 몰리는 거야.
아.
제일 높은 데로.
이게 높은 데로 올리니까 순환이 잘 돼요.
바람 빠지라고. 그러면 겨울에도 저렇게 놓나요? 겨울에는 닫지 이제.
겨울에도 우리는 그 그러니까는 뭐 수확하고 나서부터 삼월달 눈이 온다든가 비가 온다든가 그럴 때는 내려주지만은 그 외에는 항상 다 개방이에요.
음.
아, 길어도 돼.
아니 너무 길어.
이게 막혀 있기도 하고 안 막혀 있기도 하고. 요거는 안 막혀 안 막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십일월 달에 또 한번 잘라 다섯 매 주고 그러면 이게 열려서 그렇게 많이 늘어지지 않아요.
음.
근데 지금.